반갑습니다. 그동안 마치 세례 요한을 향했던 카메라가 이제 예수님을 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튿날 예수께서라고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그동안의 분위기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1장 29절에서는 이튿날 요한이, 35절에서는 또 이튿날 요한이, 시간과 날이 바뀌고 주체가 바뀌어 갑니다. 요한에서 예수님께로 바뀌어 갑니다. 소리에서 말씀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는 도중에 빌립을 만나십니다. 우연으로 볼 수도 있지만 필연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도중에 여러 사람들이 스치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빌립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십니다. 빌립은 안드레, 베드로 등과 같은 벳새다 사람이었습니다. 안드레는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지만 요한의 증언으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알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또한 예수님께로 인도했습니다. 그 와중에 안드레와 베드로가 예수님을 찾아간 것을 한 동네 사람이라면 모를 리가 없었을 것입니다. 어쩌면 빌립도 안드레와 베드로를 통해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빌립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 말씀하신 이후에 빌립이 어떻게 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45절 이후에서 빌립이 예수님에 대해 어떻게 반응했을지 짐작이 됩니다. 44절과 45절 사이에는 여러 과정이 있었을 것으로 짐작됩니다. 여하튼 빌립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게 되었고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빌립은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중요한 이야기를 위하여 찾아간 것입니다. 빌립은 자신이 만난 예수님이 모세의 율법 여러 선지서에서 말한 그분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나다나엘은 구약의 모세오경과 선지서가 예언한 구주를 대망했던 사람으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너가 대망하던 그분을 내가 만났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빌립은 감탄하고 흥분한 마음으로 나다나엘에게 말했을 것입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그런데 나다나엘은 빌립의 말을 듣고 의문을 제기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다나엘도 지역주의적인 사람이었을까요? 혹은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이어야 한다고 생각했을까요?
그래도 빌립은 말합니다. 와 보라, 와서 보라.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주목하게 합니다. 나다나엘은 빌립의 증언으로 예수님께로 갑니다. 빌립이 와보라 해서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보러 갑니다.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보러 갔지만 그런데 성경의 기록은 누가 봅니까? 보는 분이 어느 쪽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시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보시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지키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48절에서는 빌립이 나다나엘을 부르기 전에 이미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보셨습니다. 단순히 스치듯 눈으로 보는 수준이 아니라 주의하여 관찰하여 잘 아시는 뜻이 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나다나엘을 아시고 보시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주일 예배의 자리에 도착했어야 아시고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미 그 전부터 여러분을 주목하여 보시고 지금도 보시고 아시고 계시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말씀합니다. 나다나엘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보라, 여기 참 이스라엘 사람이 있다. 이 사람에게는 거짓된 것이 하나도 없다. 참 이스라엘 사람의 특징은 거짓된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런 유추가 가능할 것입니다. 참 신앙인은 거짓된 것, 속이는 것, 간사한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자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묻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처음 보는데 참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고 거짓이 없다고 하시니 놀랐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너는 나를 처음 보는지 몰라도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것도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하십니다. 아마 나다나엘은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묵상하며 구주를 대망하며 기도하였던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은 고백합니다. 선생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이라고 했던 나다나엘이 선생님, 곧 랍비라 호칭한 것도 예사로운 것이 아닙니다. 더욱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으로 고백한 것은 메시아 그리스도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의 기록 목적이 무엇입니까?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예수님의 초기 사역에서부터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세례 요한도 나다나엘도 선언하거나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다나엘에게 말씀합니다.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고 말해서 나를 믿느냐? 그러나 너는 그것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나다나엘이 빌립에 와보라는 말을 듣고 예수님께 왔지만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시고 이미 그 전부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아셨습니다. 그러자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처음으로 믿는다는 표현이 나온 셈입니다. 그리고 믿는 그들에게 예수님은 앞으로 너희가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세례식 때의 신앙 고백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출발점이지 완성점이 아닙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욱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단순한 환상을 넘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더욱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인자이신 예수님의 영광과 권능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것인지 보고 아는 것입니다. 한 번 아는 것이 아니라 더욱 계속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 알아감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빌립에게 예수님 이야기를 들었을 때에 나다나엘이 나사렛에서 무슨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또 더 큰 일도 보게 되는 것처럼 그렇게 보고 경험하게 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다르게는 내가 예수님을 보고 알아가고 하면서 내 자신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가령 번개의 아들이라 불릴 만큼 불냄새만 맡아도 불이 붙었을 것 같은 사도 요한이 사랑의 사람이 되어갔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서 다듬어지고 새로워지고 성숙해 갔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예수님을 믿고 알아가고 하면서 그렇게 변화되고 성숙해 가는 2022년이 되면 좋겠습니다.